안녕하십니까? 예, 전자올겐 연주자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잊혀진 계절, 예, 슬로우 곡을 가지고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특히 슬로우 곡, 이제 슬로우 쪽의 노래는 사운드가 너무 많이 비어있기 때문에 예, 타치 방법이라든가 음을 다스리는 능력이 정리가 되셔야만 그 맛을 좀 낼 수 있습니다. 예. 그, 이제 일부 연주하시는 분들에 보면은 그 필링을 너무 지나치게 쓴다든가 음색을 너무 바꾼다든가, 예, 그리고 음색 톤에 대해서 타치하는 방법에 중점을 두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예, 보면, 예, 잊혀진 계절 C 메이저로 제가 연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패턴으로 연주하는 것은 음정 박자는 맞을지 모르지만은 예, 음악에 조금 이제 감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 음악에 왜 우리가 일류 가수 노래를 선호합니까? 일류 가수는 뭔가 틀려도 틀립니다. 그래서 그 제가 그 빨간 동그라미 친 부분을 음, 몇 군데를 강조해 놨지만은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보시면은, 예, 그 이제 강조되는 부분이 어느 그 한 군데에 국한되지 않고 수시로 연주할 때마다 변화가 일어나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바로 운지하고 타치 방법. 근데 제가 늘상 강조하는 얘기지만은, 예, 톤을 어떤 톤의, 톤으로 연주를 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제가, 예, 색소폰 톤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색소폰 톤이라고 하면은, 예, 연주하는 모습을 안 보고 제삼자가 들었을 때 색소폰 연주자가 연주하는 것처럼 들려야 되는데, 타치의 접점이, 예, 색소폰 톤에 어울리지 않으면은 절대 그, 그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눌러서 치는 타법 가지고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엠 원 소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엠 원 톤으로 했을 때, 네, 그러니까 전자 오르간, 오르간 톤하고 현악기, 관악기, 자, 묻어나는 형식이 틀립니다. 더 감정을 실으려면은, 예, 타치하고 같은 음색도 타치의 방법과 운지의 패턴이 바뀌셔야 됩니다.
음, 이래서 그 어떠한 음의 변화를 에, 주지 않으면 좋은 연주를 할 수가 없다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운지하고 타치에 대해서 예, 조금 발전된 상황을 염두에 두신다면 예, 저한테 문자 한번 주세요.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